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갔었던 동네 혜자 맛집에 또 왔어요.
오늘은 지난번에 못 먹은
새로운 음식을 주문해 봤는데요.
바로
중국식 냉면과 쯔란 양갈비입니다.
냉면 위에는 샹차이와 중국식 양념이 올려져 있는데요.
쯔란 양갈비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양도 많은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중국
중국식 냉면은 5,000원, 쯔란 양갈비는 이렇게 양이 많은데도 10,000원밖에 안 한다네요.
갖가지 야채들과
함께 볶아서 주셨는데요. 저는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요리에 같이 나오는 양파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양
양갈비 겉에는 쯔란이 묻어 있는데요. 보통 양꼬치를 먹으러 가면 찍어 먹는 향신료로 나오죠.
그 쯔란이 묻
양갈비 겉면에 묻어있는 맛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처음 먹어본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맛있다.
자, 이제 냉면도 먹어볼까요? 어떤 맛일지 정말 궁금한데요. 일단 5,000원의 가격치고는 일반 짬뽕의 곱빼기 양이 아닐까 싶네요. 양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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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어요. 그리고 이 면도 무슨 면인지 굉장히 식감이 괜찮더라고요.
드디어
중국식으로 만들어진 양념장을 국물에 다 풀었습니다.
아, 되게 신기하다. 진짜 맛있어. 와, 와, 신기해.
너무 잘 먹더라고요. 상큼하고 달콤하고 매콤하고 면발도 꼬들꼬들 쫄깃쫄깃. 잘 먹네요.
오, 미쳤다. 진짜 괜찮다. 아, 면발에 은근히 육수가 더 잘 배어가지고.
이제 이 상큼하고 시원한 냉면에 짭짤하고 맛있는 이 부드러운 양갈비를 얹어서 먹어볼게요.
짭
저는 이번에 알았는데 냉면에 샹차이가 너무 잘 어울려요.
네. 계속
식욕을 돋구는 맛이랄까요? 자, 이 가게의 시그니처 메뉴 꿔바로우가 나왔네요.
꿔바로우
꿔바로우 소스도 새콤달콤해서 그런지 돌아서면 자꾸 생각나는 맛인 것 같아요.
돌
둘이서 냉면 하나 먹었을 뿐인데 벌써 배가 불러서 오늘도 포장해 가야 될 것 같네요. 저렴한 가격에 배불리 잘 먹었습니다.
배
다음에 또 만나요.